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와 돈의 본질을 파헤치는 당신의 금융 멘토, 슈카월드 스타일의 지식 크리에이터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갓생을 살아도 왜 항상 돈 문제에 허덕일까? 왜 이 시스템은 나에게 불리하게 짜인 것 같을까? 모든 제국은 자신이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돈을 발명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결국 모든 제국은 똑같은 교훈을 배우게 되죠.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요. 왜냐하면 돈은 정치를, 공허한 약속을, 혹은 긍정적인 희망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아주 깊고 완고한 법칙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법칙들은 헌법에 쓰여 있지도 않고 학교에서 가르쳐주지도 않죠. 수세기에 걸친 위기 속에서 발견되고 잊히고 또다시 발견되었을 뿐입니다. 이 법칙을 무시하면 당신은 평생 왜 이 게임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조작되었는지 의아해하며 살게 될 겁니다. 오늘 밤 우리는 잊혀진 돈의 7가지 법칙을 파헤쳐 볼 겁니다. 고대 로마의 가치 없는 동전부터 오늘날 중앙은행의 디지털 속임수까지 왜 이 게임이 애초에 공정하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잔인한 돈의 게임에서 살아남을 지혜를 얻고 싶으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 금융의 축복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당신의 부를 위한 첫걸음을 떼십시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잔혹한 첫 번째 규칙, 그레샴의 법칙부터 시작하죠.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즉, 나쁜 돈이 좋은 돈을 쫓아낸다는 뜻입니다. 1500년대 토머스 그레삼경이 엘리자베스 1세 여왕에게 설명한 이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만약 신뢰받는 통화와 가치가 떨어진 통화, 두 종류의 화폐가 동시에 유통된다면 사람들은 가치 없는 나쁜 돈은 빨리 써버리고 가치 있는 좋은 돈은 장롱 속에 숨겨둔다는 것이죠. 고대 로마를 예로 들어볼까요? 순은으로 만들던 데나리우스 은화에 구리 같은 값싼 금속을 섞기 시작하자 시민들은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세금을 내거나 빚을 갚을 때는 이 새로운 쓰레기 동전을 사용하고 예전의 순도 높은 은화는 집 깊숙한 곳에 숨겼죠. 중세 유럽에서 왕들이 동전의 가장자리를 몰래 깎아내거나 금을 구리로 대체했을 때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훈은 명확합니다. 지배자들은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 국민을 속이려 하지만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적응합니다.
가짜 돈은 써버리고 진짜 돈은 움켜쥐죠. 그리고 일단 이 순환이 시작되면 화폐에 대한 신뢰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 첫 번째 법칙의 사악한 쌍둥이 같은 두 번째 법칙이 있습니다. 19세기 프랑스의 아돌프 티에르의 이름을 딴 티에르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논리를 완전히 뒤집습니다. 붕괴의 순간에는 좋은 돈이 나쁜 돈을 쫓아낸다. 1920년대 바이마르 공화국을 상상해보세요. 물가가 며칠 만에 두 배씩 뛰었습니다. 손수레에 지폐를 가득 싣고 가야 겨우 빵 한 덩이를 살 수 있었죠. 그런 혼돈 속에서는 단 한순간도 마르크화를 갖고 싶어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달러, 금, 심지어 담배나 물물교환 등 진짜 가치를 지닌 것이라면 무엇이든 손에 넣으려고 미친 듯이 달려들었습니다. 짐바브웨, 베네수엘라 등 수많은 초인플레이션 국가에서 이야기는 반복되었죠. 티에르의 법칙은 바로 그 임계점, 사람들이 국가의 약속을 완전히 저버리는 순간을 설명합니다. 그레샴의 법칙이 시스템의 느린 부패를 설명한다면 티에르의 법칙은 갑작스러운 죽음을 설명하는 셈이죠. 그렇다면 부패와 붕괴 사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회색 지대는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칸티용 효과가 나타납니다. 인플레이션이 왜 항상 불공평하게 느껴지는지를 폭로하는 법칙이죠. 18세기 초 아일랜드계 프랑스 경제학자 리처드 칸티용은 기가 막힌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새로운 돈이 경제에 유입될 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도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이 처음 풀리는 원천, 즉 정부, 은행, 최상위 엘리트들이 그 돈을 가장 먼저 손에 넣습니다. 그들이 그 돈으로 자산을 사들이고 난 뒤 돈이 노동자나 저축을 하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흘러들어갈 때쯤이면 이미 모든 물건의 가격이 올라 있습니다. 먼저 돈을 받은 사람들은 어제의 가격으로 물건을 사지만 나중에 돈을 받는 사람들은 내일의 가격으로 물건을 사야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낼 때 월스트리트나 여의도는 부자가 되지만 평범한 서민들은 더 가난해지는 이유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양적 완화가 임금은 정체된 채 주식시장만 폭등시킨 이유이며 코로나 지원금이 결국 더 비싼 식료품비와 월세로 녹아 없어진 이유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부의 이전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게임의 승자가 아니죠. 잔인한 사실은 이 시스템이 바로 그렇게 설계되었다는 겁니다. 비용은 물가 상승이라는 교묘한 이름으로 위장된 채 혜택은 위로만 흘러가도록 말이죠. 평범한 사람들은 무언가 도둑 맞았다고 느끼지만 그 도둑의 얼굴을 볼 수는 없습니다. 이 칸티용 효과는 최초의 동전이 주조된 이래로 작동해온 현대금융에 숨겨진 조작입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더 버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돈을 받는 방식 자체가 우리와 다릅니다. 칸티용 효과가 돈이 왜 위로만 흐르는지를 보여준다면 네 번째 법칙인 금융억압은 정부가 당신이 그 구덩이에서 기어나오지 못하게 어떻게 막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용어는 2차 세계대전 이후 각국이 막대한 빚더미에 앉았을 때 만들어졌습니다. 세금을 올리자니 반란이 두렵고 채무 불이행을 하자니 나라가 망할 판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제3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조용히 시민들의 부를 빼앗는 것이었죠. 방법은 이렇습니다. 중앙은행은 금리를 인위적으로 낮게, 종종 인플레이션율보다도 낮게 유지합니다. 그럼 당신의 예금 계좌는 해가 갈수록 실질 가치를 잃도록 보장되는 셈입니다. 동시에 자본 통제를 통해 돈을 해외로 빼돌리거나 다른 대안 자산을 사기 어렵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마이너스 실질 수익률이라는 덫에 갇히고 그동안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통해 자신들의 빚을 녹여 없애는 겁니다. 이것은 처음에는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파괴적인 소리 없는 세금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10년 넘게 제로금리가 유지되었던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저축가들은 수조 달러의 실질 자산을 잃었고 그동안 이미 주식과 부동산을 가진 자들의 자산 가격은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2020년 팬데믹 이후에도 똑같은 각본이 반복되었습니다. 금리는 바닥을 쳤고 저축의 가치는 녹아내렸으며 생활비는 급등했죠. 이것이 바로 21세기형 금융 억압입니다. 정부 입장에서 이 방법의 천재적인 점은 대부분의 시민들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그저 이유도 모른 채 점점 더 가난해진다고 느낄 뿐이죠. 하지만 돈의 법칙은 개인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어떤 법칙은 제국의 운명 전체를 좌우하죠. 다섯 번째, 트리핀의 딜레마, 즉 기축통화의 덫입니다. 1960년대 벨기에계 미국 경제학자 로버트 트리핀은 미 의회에서 브레튼우즈 체제의 치명적인 결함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만약 미국 달러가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려면 미국은 전 세계 무역을 위해 충분한 달러를 공급해야만 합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무역 적자를 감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벌어들이는 것보다 해외에서 더 많이 써야 다른 나라들이 달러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단기적으로는 이 시스템이 작동했습니다. 달러는 신뢰를 얻었고 세계 무역은 팽창했죠. 하지만 장기적인 불안정성은 이미 보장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미국이 해외로 달러를 더 많이 밀어낼수록 달러와 금의 연결고리는 약해지고 신뢰는 흔들릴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트리핀의 경고는 1971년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금본위제를 폐지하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미국은 수입품을 위해 달러를 수출하며 끝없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공장들은 문을 닫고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지만 달러의 지배력 덕분에 이 게임은 계속될 수 있었죠. 이것이 바로 딜레마입니다. 세계 기축통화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미국은 자기 자신의 경제속을 파먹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미국은 생산하는 것보다 더 많이 소비하고 그 차액은 빚으로 메우고 있습니다. 달러는 월스트리트를 떠받치지만 미국의 제조업 기반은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러시아, 브릭스 국가들이 대안을 실험하며 도전하고 있고 각국 중앙은행들은 기록적인 속도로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미국에게 막강한 힘을 주었던 기축통화 시스템이 이제는 쇠락의 씨앗을 품고 있는 셈입니다. 왕관은 동시에 저주이기도 한 것입니다. 트리핀의 딜레마가 시스템이 어떻게 덫에 갇히는지를 보여준다면 여섯 번째 법칙인 굿하트의 법칙은 왜 그 시스템을 고치려는 모든 시도가 역효과를 낳는지를 설명합니다.
1970년대 경제학자 찰스 굿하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측정치가 목표가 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좋은 측정치가 아니게 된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숫자를 숭배합니다. 2% 인플레이션, 5% 실업률, 3% GDP 성장률. 이 숫자들은 현실을 설명하기 위한 지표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 자체가 목표가 되는 순간 현실을 왜곡하기 시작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예로 들어보죠. 2%라는 목표를 맞추기 위해 중앙은행은 금리를 조작하고 유동성을 쏟아부으며 자산 거품을 키웠습니다. 공식적인 물가지수는 낮게 유지되었지만 우리 삶과 직결된 아파트 가격, 의료비, 교육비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숫자는 안정을 말했지만 현실의 삶은 위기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GDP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은 성장을 진보의 척도로 삼았지만 그 숫자를 계속 올리기 위해 빚을 쌓고 산업을 해외로 내보내고 거품을 키웠습니다. 번영의 환상이 진짜 취약성을 가린 셈이죠. 굿하트의 법칙은 덫입니다. 당신이 숫자를 관리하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진실을 측정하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여정의 마지막 일곱 번째 법칙, 부채의 수학 체감의 법칙입니다. 이건 고대의 우아한 법칙은 아니지만 우리 시대의 잔혹한 산수입니다. 처음에는 빚이 성장을 촉진합니다. 1달러를 빌리면 1달러 혹은 그 이상의 GDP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죠. 하지만 빚이 계속 쌓이면 그 수익은 점점 줄어듭니다. 빌린 1달러가 50센트의 성장을, 그 다음엔 25센트, 그 다음엔 그보다 더 적은 성장을 가져옵니다. 결국 빚은 계속 늘어나는데 성장은 멈추는 지점이 옵니다. 엔진은 더 이상 가속하지 않고 그저 빚의 무게에 짓눌려 신음할 뿐입니다. 바로 여기가 오늘날 우리가 사는 곳입니다. 전 세계의 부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새로운 차입은 더 적은 실질적인 부를 창출하면서 그저 시장을 떠받치고 연금을 지급하고 환상을 유지하는 데 쓰일 뿐입니다. 하지만 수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부채 포화 상태는 모든 제국이 도달하는 마지막 게임입니다. 로마는 확장이 멈추자 동전의 가치를 떨어뜨렸습니다.
프랑스 왕정은 1789년 혁명 직전까지 빚을 지다 붕괴했습니다. 대영제국은 두 차례의 세계대전 후 빚의 무게에 짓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는 같은 심판의 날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법칙은 무자비합니다. 빚을 지는 것은 탈출이 아니라 시간을 버는 것일 뿐입니다. 자, 이 모든 법칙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돈은 마법이 아니라는 것. 중력처럼 단단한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나쁜 돈은 좋은 돈을 밀어내다가 결국 붕괴를 맞이하고 이기는 사람들을 안전자산으로 내몹니다. 새로 찍어낸 돈은 다수에게 닿기 전에 소수를 부유하게 만듭니다. 정부는 빚을 지우기 위해 시민들을 억압하고 기축통화는 스스로 속을 파먹습니다. 목표가 된 지표는 진실을 왜곡하고 빚은 결국 자기 자신을 삼켜버립니다. 이것들은 학문적 호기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 수칙입니다. 왜 인플레이션이 저축하는 사람들의 돈을 훔쳐가는지, 왜 내 월급은 항상 물가보다 뒤처지는지, 왜 여의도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나의 대출 이자는 더 무겁게 느껴지는지, 왜 국가는 신뢰 위에서 흥하고 빚 위에서 망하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 힘든 진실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애초에 당신이 이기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시민들은 투명성 아래 살지만 엘리트들은 비밀 아래 삽니다. 당신은 꼬박꼬박 세금을 내지만 그들은 자산을 옮깁니다. 당신은 가치가 떨어지는 현금을 쥐고 있지만 그들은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보유합니다. 이 시스템은 그 자체의 법칙을 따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법칙을 배우지 않는 한 당신은 영원히 눈을 가린 채 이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